종이로 만나는 행복한 세상. 안녕하세요, 대부입니다. 오늘은 가면 만들기 시간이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면 만들기, 제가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 아이언맨 가면을 만들어야 하나, 어, 혹은 다른 거 만들어야 하나. 어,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웹상에서 아이언맨 마스크 페이퍼크래프트라고 치면 상당히 많은, 어, 해외 사이트에서, 어, 공개되어 있는 도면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아이언맨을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어, 페파쿠라에서 보-, 어, 제공하고 있는, 음, 제공한다기보다, 음, 팬들이 올려놓은 사이트죠. 팬들이 올려놓은 것 중에 이 도면이 가장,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만들기 쉽고 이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일단 첫 번째로 아이언맨 마스크를 하게 되면 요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 사이트로 가셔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아, 다운로드가 된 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피디에프로 열리게 되는데, 어, 사실 이걸 보게, 보시게 되면 좀 친절하지는 못해요. <laughs> 아, 이게 좀 너무 크게 나왔네요. 조금 줄여서. 네, 친절하지는 못해요. 왜냐면 플립이 하나도 안 보이죠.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 어, 골판지를 놓고 대충 만들어라 라는 <laughs> 식의 도면입니다. <laughs> 그렇죠? 설명서는 물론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 F 출력해서 여기 붙여서 이렇게 골판지로 대충 만들면, 아, 네가 이렇게 골판지로 만들어서 하는, 아, 도면이다 라고, 아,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이거는 진짜, 어, 박스로 <laughs> 만드는 거라서 솔직히 도전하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제가 만드는 스타일이랑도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음, 굳이 이렇게 골판지로 안 이쁘게 만들어야 하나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요걸 제대로 만들려면 도색을 해야 되는데, 어, 저는 이제 페이퍼크래프트에서 도색은 별로 안 좋아하는 <laughs> 성격이고 할 공간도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애석하게도 가장 쉬운 도면은 이게 분명한데 과연 이 아이언맨을 할까? 아, 고민을 했습니다. 이건 일단 닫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두 번째, 음, 후보는, 후보라고 봐야 되나요? <laughs> 두 번째 찾은 거는, 예, 엔트맨 마스크입니다. 엔트맨 마스크. 지금 보이시는 이, 이 주소로 가시게 되면 여기 you can download this paper template, 요게 아니고요. 요 밑에 거 마블 코믹스 엔트맨 헬멧, 예, 요 부분을 클릭하시면, 예, 새 창이 열리면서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아, 다운로드 된 걸 한번 열어볼까요?
예, 아직, 예, 되네요. 자, 열어봅시다. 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일단, 일단, 아, 피디오고요. 그죠? 예, 피디오로 돼 있고, 아, 색깔을, 어, 출력을 하는데, 음, 요건 뭐 제가 편집을 해서, 어, 색지용으로도 <laughs> 바꿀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입맛대로 만들 수도 있고, 아, 무엇보다도 플립이 살려, 살아있는, 우리가 이제 많이 했던 보강을 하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도면이네요. 음, 마음에 듭니다. 물론 엔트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엔트맨 후보 두 번째고요. 세 번째로, 아, 제가 퍼스트 건담을 만들었던, 아, 이, 왜 이런 게 나오지? <laughs> 아, 이런 일단 치, 치우고, 퍼스트 건담을 만들었던, 아, 가면을 만들었던 곳에서, 어, 나오는, 어, 스타워즈 시리즈, 그죠? 스타워즈 시리즈. 아, 이 다스베이더 최고죠. 그죠? 참 세월이 지나도, 어, 정말 대단한 다스베이더. 다스베이더, 그리고 스-, 최근에 나온 스톰트루퍼나, 얘가 뭐더라? <laughs> 얘는 아무튼 조, 조만간에 새로 나오는, 그죠? 새로 나오는, 어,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이 친구의 가면도 있네요. 자, 이 세 가지, 세 가지 종류, 그러니까 아이언맨, 엔트맨, 그 다음에, 음, 스타워즈 시리즈. 셋 중에 제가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음, 제, 제가 편한 건 사실 앤트맨이거든요. <laughs> 엔트맨. 제가 지금, 어, 확인해봤던 이 앤트맨을 사실, 사실 저는 좀 좋아하는데, 아이언맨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저는 아이언맨은 사실, 어, 다 여러, 여러분들이 많이 도전도 하시고 만들어 보셨기 때문에 조금 더 독특하고, 그리고 요새 영화 개봉했는데 상당히 성적도 좋았잖아요. 그래서 앤트맨을 한번 도전해 볼까 합니다. 어, 제 입맛대로 한다고 너무 불만 갖지 마시고요. <laughs> 아이언맨 해달라고 했는데 왜 앤트맨이냐? 예, 이렇게 불만 갖지 마시고, 어차피 헬멧 쓰고 돌아다니는 건, 아, 수트 쓰고 돌아가는 건, 아, 도찐 개찐 이렇게 <laughs> 생각되니까, 아, 네, 다음부터는 제가 이 앤트맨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아, 이런 부품들은, 아, 사실, 예, 뭐 껌이죠, 그죠? 예, 이렇게 덩치가 좀 큰다, 큰 거 외에는 어려운 건 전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이 앤트맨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음, 이 앤트맨은 우리가 조금 다른 재질도 한번 써볼까 합니다. 이 눈 부분을 제가 그동안, 그동안은 그냥 계속 뚫어, 뚫어놨는데, 이 눈 부분을 다른 걸로 한번 채워봐서, 예, 어, 제가 지금, 어, 만들어, 예전에 만들었던 뭐 피브이씨 판 같은 거, 이런 것도 한번 이용해 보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지금, 어, 이거는 출력해서, 그러니까 어, 쉽게 생각하면은 잉크젯 프린터로 열심히 뽑아서 만들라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어, 요 부분은 에, 제가 알아서 그냥 조금 편집을 <laughs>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예, 만드는 데는 특히 어려울 것 같지 않습니다. 다만 아, 조금 거슬리는 부분, 아, 거슬려요, 그죠? <laughs> 요거 조금 손이 많이 가 있는데, 아, 이 부분은 뭐, 예, 대충 쓱, 예, 약간 노가다성이 있지만, 예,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아, 엔트맨 가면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드는 법을, 만드는 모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보다 스타워즈가 더 쉽거든요. 부품수가 훨씬 <laughs> 적어요. 제가 이렇게 다 스타워즈, 스타워즈도 다 봤는데, 아, 사실 만들긴 스타워즈가 더 편하거든요. <laughs> 근데, 아, 엔트맨이 그나마 좀 유니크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데, 예, 부족함이 없을 거, 없어 보여서 다음 주부터 제가 엔트맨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사이트로 가셔서 여기 here라고 써있죠. 여기, 여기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예, 클릭하시면 바로 다운로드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운로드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예, 보시면 에, 조금 자잘한, 어, 디테일이 약간은 있지만 그래도, 예, 초보자분들도 무난히 하실 수 있고, 어, 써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아이언맨은 많잖아요. <laughs> 아, 근데 엔트맨은 많이 없으니까 제가 뒤져봤는데 마땅한 엔트맨 도면은 많이 없는데, 아, 지금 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음, 요걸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엔트맨으로 여러분들에게, 아, 어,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만 없으시죠? 예, 없으셔야 돼요. 저는 불만이 일단 없어요. 예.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페이퍼크래프트, 어, 다양한 방송을 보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